네, 안녕하십니까. 김선생의 서울 이야기를 진행하는 강사 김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늘이 양력 십일월 일일로 십일월이 시작하는 그런 의미에서 이제 겨울로 접어드는 바로 날이 아닌가 싶은데요. 바로 이 오늘이 음력으로는 시월 일일에 해당이 되고요. 이제 우리의 전통의 세시 풍속 중에 음력 시월 일일에 난로회라고 해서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따뜻하게 불을 펴놓고 여기에 옹기종기 모여 앉아서 소고기를 구워 먹었었던 모임이 바로 이 난로회가 되겠습니다. 즉 겨울을 앞두고 일종의 보시를 위한 하나의 모임으로 이루어졌었던 것이 바로 이 난로회가 되겠는데요. 결국 겨울의 추위를 막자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화로가에서 모여서 음식을 즐겼던 모임이 되겠습니다. 동국 세시기에 보게 되면 이 음력 시월 서울 풍속 중에 하나로 언급되는 음식이 그래서 바로 이 소고기 요리의 최고봉이라고 꼽혔던 이 설하멱적이 되겠습니다. 즉 눈 내릴 때 찾게 되는 구이라는 얘기가 되겠고요. 이렇게 같이 모여 앉아서 구워 먹었었던 것이 설하멱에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날로 보면 이 꼬치처럼 이렇게 돼지고기가 아닌 소고기를 이렇게 꼬치에 꽂아서 구워 먹었었던 것이 바로 이 설하먹적이, 멱적이 되겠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전해져 오는 그림 속에서도 이렇게 고기를 구워 먹는 모습을 담고 있는 것을 우리가 많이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는 봄철에 꽃이 한참 필 때 모여 앉아서 이렇게 고기를 구워 먹는 모습을 담은 그림이 되겠고요. 자, 이런가 하면 이 당시에 또 들 수 있는 다음 다른 모임들이 보면 서로 야연이라고 해서 이렇게 밤에 모여서 함께 고기를 구워 먹는 김홍도의 그림, 혹은 성엽의 그림 속에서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남자들 다섯 명이 모여서 쇠고기를 구워 먹고 있는 모습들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처럼 사람들이 야외에서 이렇게 함께 고기를 구워 먹는 풍습들이 전해져 내려오게 되었고, 그 중에 최고봉으로 꼽혔던 것이 바로 이 음, 음력 시월 일일에 설하멱이라고 해서 등심을 넓고 길게 저며서 꼬치에 꿰서 파 다진 생강, 후춧가루 등을 넣은 기름장을 발라서 숯불에 구웠던 음식이 바로 이 설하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조선시대에 하게 되면 가난하고 궁피했던 시대로 생각해서 소고기라고 하는 건 결국 큰 솥에 물 한가득 붓고 멀게 국을 끓여서 겨우 맛볼 수 있는 귀한 음식이었던 것으로 인식되지만, 뜻밖에도 그 시절 사람들은 오늘날의 우리 못지않게 귀하게 잘 먹기 힘든 쇠고기를 숯불에 구워 먹었다는 것이죠. 자, 조선시대 사람은 일종의 소고기 마니아였었고요. 조선은 한 해 사십만 마리의 소를 도축하는 소고기 왕국이었다라고도 평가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은 소고기를 소비했었던 나라가 조선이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소위 우시장이 이렇게 발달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고요. 여기서 많은 소들이 도축이 되게 되어서 현방이라고 하는 다림방이라고 불렸었던 곳에서 푸죽관에서 고기가 팔렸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십칠 세기 후반부터 전국적으로 하루에 천 마리의 소가 잡았, 를 잡았다라는 통계가 나오고 있고요. 그런 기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죽이는 양이 천여 마리로 내려가지 않았다라고 할 정도로 많은 소가 잡혔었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고요. 영조 오십일 년에 한 해 도출되는 소의 수를 삼십구만 마리로 봤었고, 소의 증식률로 볼 때 삼분의 일 정도가 도축되었다는 것으로 보면 전국에 백이십만 마리 정도의 소가 있었다라고 추정을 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서울에서는 이 도축을 할 수 있었던 대표적인 공간이 바로 이 명륜동 성균관이 되겠습니다. 이 성균관에 이렇게 도축을 하게 되었었던 것은 이 성균관의 문묘라고 하는 것은 안양에 노비들이 자리를 잡은 곳이고 이곳에 흘렀던 하천들의 이름을 따서 이곳을 반천이라고 불렀는데요. 특별히 이 안양의 노비들은 그러한 특수한 임무를 맡은 대신에 하나의 치외법권적으로 이곳의 특수성을 인정받는 어떤 의미에서 특권을 갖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치외법권적인 특수지역으로 자리 잡았었던 것이 바로 이 반천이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날의 이 명륜당과 문묘가 자리 잡고 있었던 이 반촌 일대에 흘렀었던 하천을 그래서 동반천, 서반천이라고 이렇게 불려졌었고, 반천으로 둘러싸여 있는 이 곳에 이들이 살고 있으면서 반인들이 당시에는 이렇게 대학과 반촌을 이루면서 이곳의 하나의 특수지역으로서 오늘날의 하나의 성역과 같은 역할들을 맡게 되었다 보니까 이들에게 주어졌었던 대표적인 특권이 바로 이 도살면허가 독점되었었다는 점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것 때문에 결국 이 쇠고기를 매달아 파는 가게에는 오늘날의 정육점에 해당되는 현방이 결국 이 성균관에 속해 있었던 이들 반인들에 의해서 독점되게 되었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요가 점차 늘어나게 되면서 십구 세기에 오게 되면 당시 한양 전역에 현방들이 이렇게 포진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 그림을 통해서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요. 시대적으로도 보게 되면 이 숫자가, 현방이라고 하는 푸줏간의 숫자가 갈수록 늘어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 통계를 통해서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이 정육점을 한때 육고관이라고도 이렇게 불렀던 기억을 여러분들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다림방이라고 불렸었던 푸줏간을 육고관이라고 불렀었던 이유는 뭐냐면, 조선시대만 하더라도 이 소가 특히 귀한 가축인 데다가 자주 도살 금지령이 내려지게 되는데, 이는 농사가 흉년이 되게 되었을 때 특히 이 도살 금지령을 내렸었던 이유가 소라고 하는 것이 농사에 아주 필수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그러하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런 금지령 속에서도 버젓이 소를 잡을 수 있었던 것이 바로 이 성균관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공자의 제사가 있을 때마다 반인들은 소를 잡아서 제수로서 썼을 뿐만 아니라 또 한편으로는 이것을 내다 팔기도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언제든지 금지령이 내려졌을 때도 고기를 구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성균관의 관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고깃관, 육고관 이런 말이 생겨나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것 속에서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는 다르게 음력 시월 일이 되게 되면 하나의 풍속으로서 눈 아래 구해 먹는 소고기 구이라고 하는 설하멱을 즐겼었던 것이 조선시대의 하나의 풍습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오늘 시월, 음력 시월 일을 맞이해서 결국 이 성균관을 중심으로 하는 곳에서 서울 전역에 퍼져나갔었던, 이렇게 난로 앞에서 고기를 구워 먹었었던 아름다운 전통인 설하멱을 즐겼었던 난로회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